이게 남들보다 바쁘게 삽니다. 또 하나, 물체질들의 사람들은 남을 많이 살리죠. 어, 동물이나 사람이나 산천초목이나 다 물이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물의 체질들은 사람을 많이 살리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흔히 일복을 타고났다나 그래요. 그 중에 하나가 또 불화입니다. 불과 물은 극과 극이죠. 이게 서로 상통할 수가 있는데 속궁합으로 불체질과 물체질이 만나면 불체질이 죽죠. 왜요? 물을 이길 자가 어디 있어요? 불은 타고 나면 재라도 있지만 물은 타, 타고 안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쓸려간 자리는 끌통도 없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흔히 여자들 중에 왜 이렇게 내 팔자가 셀까 하고 보면 물수 체질이죠. 이런 사람들은 체질만큼 센 직업을 가져야 됩니다. 즉 그게 연예인이거나 아니면 관공서 중에서도 경찰직, 많이 돌아다녀야 되고 억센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체질 따라 일을 쥐어주면 됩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그러죠. 흔히 말띠들을 굉장히 사납다고 합니다. 여자들 중에 말띠, 그 다음에 원숭이띠, 호랭이띠. 이 띠를 가지고 그럽니다. 와, 다 팔자들 세다 그럽니다. 근데 아니에요. 여기에 맞는 직업을 줘야죠. 공부를 시켜서. 근데 아니에요. 너는 팔자 세니까 그냥 부엌대기만 하다가 적절하게 시집가거라 그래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 괴롭죠. 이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으면 큰일을 할 여자예요. 남자와 여자 중에 누가 더 능력쟁입니까? 제가 알기로는 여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상을 만들어졌을 때, 인간이 만들어졌을 때 누가 먼저 만들어졌느냐? 어떤 분은 그래요. 진화론과 창조론을 이야기합니다. 맞죠? 근데 그 첨단을 달리던 미국도 진화론을 포기했습니다. 겉으로 드러내지만 않았어요. 왜? 진화론을 말했다가 세계 첨단을 달리는 미국이란 나라가 우리 진화론 안 믿어야 그러면 얼마나 소위 체면 상하겠어요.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해버리고 입 닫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지금도 배우고 있어요. 호모 에렉투스, 호모 사피엔스에 가면서. 그게 좀 어리석죠. 사람이 진화한다면 말이 안 됩니다. 왜? 지금도 진화되어 가고 있는 중간자가 없잖아요. 그럼 우리 인간도 지금 진화되고 있는 과정 속에 있겠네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진화는 얼토당토 않습니다. 살아보면 아, 인간은 어디에선가 왔구나 그래요. 그래서 인간을 보고 육과 영을 가진 생명체다 그럽니다. 영과 육이 분명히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죽으면 나는 어디로 갈 것인가를 은연중에 어릴 적부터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어렸을 때 엄마가 흔히 장난하죠. 아이들 앞에서 죽는 척을 합니다. 그럼 아이는 손가락을 어디에다 가장 먼저 대봐요?
콧구멍이죠. 바로 그거예요. 숨 쉬는 걸 안단 말이에요. 왜? 인간을 흙으로 빚어놓고 숨구멍에 바람을 넣은 곳이 어디예요? 그러죠. 콧구멍이에요. 콧구멍에다가 바로 호흡을 넣어서 생명을 불어넣었느니라 그래요. 알고 보면 기독교 사상이 전 세계를 휩쓰고 있는 사상입니다. 근데 흔히 잘못되다 보니까 묘하게 비틀어진 거죠. 이게 보면 보입니다. 근데 없어요. 특히 우리나라의 역사는 삼국시대 이전으로는 없습니다. 역사의 흔적이 왜? 일본 놈들이 다 불질러 버렸어요. 일제시대 때. 한 나라를 뿌리를 흔드는 일이 역사를 없애버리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가 어디에서부터 어떻게 들어왔는지 무엇을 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성경 읽어보, 읽어본 분들 없습니다. 모세 오경만 읽어보더라도 인간이 어디에서 왔으며 어떻게 살았으며 무엇을 기본으로 살았는가를 알 텐데 읽지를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기독교에서 제일 중요한 제사법이 기독교에서 왔죠. 기독교에는 일곱 가지의 제사법이 있어요. 화제, 화목제, 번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묘하게 유교에서 따왔어요. 그래서 시제를 삼고 방안제사를 지내고 바깥제사를 지내고 그 관혼상제의 예법을 보면 기독교와 유교가 거의 상통합니다. 제가 제 추측으로는 공자가 소위 유교의 창시자라고는 공자가 기독교의 책을 보고 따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많이 가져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유교라는 걸 만들었죠. 왜? 진시황제가 나라를 만들고 그 나라에 대한 모든 관혼상제의 기본 예법을 만들어라 라고 공자에게 명을 준 겁니다. 그래서 공자가 그걸 받고 이 책 저 책을 보, 보다 보니 제사법이 나옵니다. 왜? 부모가 죽은 후에 지내는 제사법 다 하다 보니까 책이 어디 있겠어요? 하찮은 계 모임을 하더라도 회책을, 회책을 만들 때는 다른 계에서 하는 그 계 모임 책을 가져다가 자기에게 맞춰서 만드는 것처럼 남의 걸 가져와서 한 거지 아주 없는 걸 만들지는 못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제사법이죠. 그리고 관혼상제의 예법 중에 다 들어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결혼을 왜 하냐라고 물어보면 결혼식 주례할 때 물어봅니다. 김군과 지금 여기 있는 신부감은, 신부는 무엇 때문에 결혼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사랑하니까 결혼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결혼하면 사랑 안 하겠네요. 그렇게 말이 됩니다. 아니에요. 사랑하기 위해서 결혼하고 결혼하는 이유를 몰라요. 자녀를 낳기 위해서입니다. 자녀를. 근데 이 어른들은 알아요. 자녀를 낳기 위해서란다. 자손을 번창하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왜? 성경책에 쓰여져 있잖아요. 너희는 바다의 모래알처럼 수없이 많게 하라 그랬어요. 자손을 퍼뜨려라. 그게 결혼의 목적인데 결혼을 무엇 때문에 하는지 모릅니다. 그걸 알고 보면 아, 생명 존중이 여기에서 나오는구나 그러죠. 이게 기독교나 유교나 지금은 이 사주 명리학도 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시집장가 갈 때 궁합을 보는 이유가 그겁니다. 음과 양의 조화, 남자와 여자. 창조론을 따지자면 남자가 먼저 생겨났습니다. 보십시오. 자동차도 소나타 원과 그 뒤로 태어난 소나타 투가 있는데 어느 게 더 성능이 좋습니까?
당연히 소나타 투죠. 그러니까 남자가 잠든 사이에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여성을 만든 겁니다. 그게 여자예요. 그게 더 낫죠. 그게 결혼해서 살다 보면 사십 넘어가면 어째요? 여자 힘 강성해지죠. 모든 집안의 정권 싹 여자가 잡습니다. 집 명의, 모든 명의가 여자 것 아니겠어요? 뭐 남자는 갈수록 퇴보합니다. 묘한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잘난 여자들이 눈에 콩깍지가 씌어야 남자가 보이죠. 이게 그러잖아요. 살다가 보면 사십, 오십 대 되면 내가 어쩌다 너희 아빠 같은 남자를 만났는가 모르겠다라고 내가 발등 찍을 일이다 그래요. 근데 처녀 때는 그 남자가 그렇게 멋있게 보인 겁니다. 왜? 살으라고. 살게 하려고 눈에 콩깍지를 씌우게 만든 거예요. 강한 자는 약한 자를 어쩌라? 섬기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강한 여자가 남자를 섬기면서 사는 겁니다. 현숙한 여인입니다. 예수님이 살던 히브리 시대 때에도 바로 이런 여성들이 진짜 지혜롭고 현명한 여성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모르니까 이 모양이죠. 참고로 저는 신학을 좀 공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성경에 있는 인간 창조가 나오면서부터 알아요. 또한 저는 서른 살 때까지 불교였습니다. 절에 다니면서 배운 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중들한테는 미안합니다만은. 근데 기독교의 책을 공부해 보니까 인간이 어디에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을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바로 이런 걸 밝히는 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토불이라고 하잖아요. 신토불이 다른 거 아닙니다. 몸신자, 흙토자, 아니불 두이예요. 사람의 몸과 흙은 둘이 아닙니다. 즉 흙과 몸이 둘이 아니단 말은 하나란 말이잖아요. 그래서 흙으로 와서 흙으로 가는 인생이며 사람도 자연의 일부로 취급하기 때문에 띠별로 성격이 나오는 겁니다. 꼭 다 맞는 건 아닙니다만은 대개 그렇죠. 그래서 원숭이띠, 쥐띠, 용띠 이걸 삼합이라고 하는 겁니다. 묘하게도. 그래서 이 쥐띠, 용띠, 쥐, 그 원숭이띠들은 특징이 있어요. 손재주가 좋습니다. 그리고 권모술수에 능하고 그래서 정치계에 계신 분들이 이런 띠를 많이 가지고 있죠. 신자진 삼합입니다. 원숭이, 쥐, 용. 용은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동양이나 서양이나 용은 다 있어요. 용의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로 본 적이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 그리고 또한 이 용띠들은 약간 허황된 꿈을 많이 갖고 있을 때가 있어요. 어, 사치도 좋아하고. 근데 현실적 감각이 좀 떨어지기도 합니다만 좋은 점은 상상력이 풍부하다. 왜? 동화 속, 속의 이야기처럼 나오는 동물이므로 상상력이 풍부한 일, 영화 감독, 소설가, 극작가 이런 일 하면 적성에 맞고요. 이 원숭이띠들은 딱 보면 느끼잖아요. 재주가 많고 나름대로 하는 일이 개성 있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손재주가 뛰어나므로 의사, 그 다음에 공대 쪽으로 가면 자기의 적성을 살릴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원숭이띠들은 뚜렷한 직장이 없으면 놀고 먹자판이에요. 그래서 백수끼가 다분한 끼가 원숭이띠고 인물이 대개들 좋죠. 이 원숭이띠들이. 그래서 혼합령이라고 합니다. 인물이 번쩍번쩍 하는 겁니다. 근데 잘못 일이 없다 그러면 놀고 먹자판이니까 자기 적성 살려서 일을 잘 하실 것. 그 다음에 쥐띠. 쥐띠는 세상에서 못하는 것이 없는 만능인입니다. 오히려 아, 나는 뭐가 뭘 못하나 궁금해하는 게 이 쥐띠예요. 쥐띠의 단점, 사람 분별을 좀 못합니다. 그리고 돈을 쓰면 엉뚱한 곳에다가 큰 돈을 써요. 그리고 돈을 쓰고도 욕을 얻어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쥐띠의 단점 중에 가장 큰 단점은 자식한테 너무 매인다는 것. 남편이 없어도 삽니다. 하지만 자식 없이는 못 사는 분이 이 쥐띠입니다. 그래서 자식 사랑하다가 흔히 자식들한테 배신을 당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염두하실 것. 자식을 사랑하되 약간의 국경은 치고 사랑하십시오. 모든 것 다 주지 마시고. 이게 쥐띠입니다. 그리고 쥐띠는 오지랖이 넓어요. 안 끼는 곳이 없습니다. 여기저기 너무 참견해서 탈입니다. 그러니 입을 줄이실 것. 그리고 이분들은 입, 입만 벌리면 싸움이 만들어질 우려가 많습니다. 가능하면 어디 가나 조용히 자기 자리만 지키고 계시면 자기 일을 합니다. 단 쥐띠거나 용띠거나, 아, 용띠거나 원숭이띠들은 어떤 일을 할 때 이 합의든 띠를 잘 보고 판단하십시오. 쥐가 삼가해야 할 띠는 양띠입니다. 쥐는 어느 곳을 다 가나 양의 우리에 가서 양의 배설물이 몸에 묻으면 쥐 몸이 썩어 들어가요. 그러니까 쥐띠하고 양띠는 상극입니다. 피하십시오. 단 띠보다는 태어난 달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쥐띠들은 음력 십일월도 쥐입니다. 양띠는 양띠지만 음력 유월생이 쥐띠하고는 별로 안 맞아요. 그리고 이 용은 돼지하고 안 맞다고 그랬죠? 그래서 진해 원진살, 자미 원진살 그럽니다. 이 원숭이하고 안 맞는 띠는 토끼띠입니다. 묘신 원진살 그러죠. 토끼의 눈이 빨간데 원숭이의 똥꼬가 빨갛습니다. 그러니까 어머, 내 눈의 색깔이 왜 저 똥꼬하고 같아? 그래서 토끼하고 원숭이는 안 맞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띠별로 안 맞는 띠, 띠별로 맞는 띠 그러죠. 그래서 오늘은 신자진 삼합, 저번 시간에는 사유축이었죠. 뱀사, 당유, 소축, 사유축 삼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인오술 삼합이죠. 인오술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